안녕하세요, 사진팀입니다. 오늘은 강화 확장팩 배틀리전 한 박스 바로 가시죠. 일단 제가 한 팩을 까놨는데 역시나 꽝입니다. 꽝이죠, 역시. 꽝이는데, 자, 한번 오늘 나올 때까지 한번 까볼 건데 제발 왜 이렇게 안 까져 이거. 아! 여기 사이로 구멍이 약간 만들어졌네. 그냥 쭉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강화 확장팩. 와, 뭐가 나와있지? 저는 이렇게 뭐 하는지 여러분만 보세요. 나왔나요? 아! 별로 안 좋은 게 안 나왔네요. 쓰이 베스나인. 뭐 그렇게 좋은 거 축복만 그렇게 뭐 좋은 거 안 나온 것 같으니까 그렇게 기분이 좋진 않은데 어차, 어차피 아직 열여덟 팩이나 남았습니다. 이십 팩이 들어가 있는데 씨에이치알 씨에이치알 나왔습니다. 씨에이치알 씨에이치알 샹들라. 그리고 뒤에는 V카드. 히스, 히스이 히스이 모크나이퍼 나왔습니다. 거꾸로 보이시죠? 지금 아마도. 일단 특별한 거는 근데 어떻게 이게 같이 나올 수가 있지? 난 너무 신나. 사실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틀리전 야무지게 깔 건데, 아니 잠깐만, 이거 버그 아니에요? 잠깐만, 중복이 나올까? 이게 아 이게 종류가 썩 많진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아, 안 나옵니다. 하마돈 히포포타스에서 진화. 와, 대박이죠. 아직까지 그렇게 좋은 거 나오진 않았습니다. 뭐 울트라레어 없는 그런 능력인가 봐요. 제발. 아, 안 나옵니다. 계속 안 나와요. 계속 계속 안 나오는데 이거 아, 전목, 아, 카드가 좀 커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자, 하나 나올, 여러분, 아, 잠깐만요. 지금 깜짝 놀랐을 거예요. 헉, 이게 나온다고? 놀라지 마세요. 따단 따다다단 따따르르르르 따따르르르르르르 대검기 히스이 대검기 브이스타 하이퍼레어. 와우. 와, 이거는 진짜 금손 인정?
여기서 거실에서 지금 같이 찍어줘.
인정? 금손 인정하죠. 아빠 하이퍼레어 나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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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네.
아빠 하이퍼레어 나왔어요.
아,
응,
대검기 하이퍼레어.
새색시 저번에 보내오셨네.
응, 생각나네.
선생님 동영상 찍으시네요.
지금 지금 계속 안 끝나고 찍고 있는 거야?
잠깐만요, 서, 선생님, 이거 무슨, 무슨 날이에요?
어, 지금 동영상 찍고 있대. 나도 돼.
잠깐, 대검기 브이스타. 와, 무슨 날이다 이거.
일로 와. 서방 팔색이 한번 찍자.
와, 이거, 이거 생각보다 잘 나오네요. 강화 확장팩이어서 그런지
찍고 있어. 야, 데이터 많아.
너무 많이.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건 아니지. 한 팩 깔 때마다 나오네 이거. 아니 이거 확률이 무슨 한 백 퍼센트 되는 것 같은데. 사마자르. 아니 씨에이치알? 아니 왜 소용돌이 재앙 손톱으로 도려내기 오십 더하기 데미지.
쑥, 애기가 쑥.
어, 그럴 때 이거 안 입대.
데미지 전력 계산하지 않는다.
아, 저 혹시니 근데 방이 넓어서
음, 카운트가 올라니까
방이 넓어서 좁아 보이는 거고 원래 집에서
상대의 배틀 포켓몬의 데미지 카운터가 올려져 있다면 칠십 데미지를 추가한다.
아니 저도 안 왔어요. 지금 어르신들밖에 안 불렀어요. 아직.
부모님만. 이제 친구들은 대기 중이에요.
와,
지금 퀸이요?
퀸. 네. 보통 집에 있는.
무슨 날도 아니고 이거.
원래는 저거 되면 방이 깜깜하잖아요.
와, 금손인가봐요 또.
근데 남아도 이거는.
어, 좀 그러네.
안방 화장실 보세요.
아, 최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 진짜.
그 베란다 문이 있었는데 없앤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베란다 문이 뭐야?
안방에 베란다 문 있잖아요.
이 저기 약간
응?
베란다 문.
씨에이치아이랑 씨에스알은 보통 약간 위장술 느낌.
천장, 천장. 문만 뗀 거예요, 문만.
지금 중복이 또 나왔네요, 지금.
아, 있어.
어, 바닥은 원래 좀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중복이 또 나왔고요.
수경은 구경.
좋습니다. 아, 중복인데 중복이 이렇게 잘 나왔었나요?
들어가서 이렇게 아, 화장실.
안방 화장실은 다 봤어요.
그러니까 화장실 보냈다고.
설마 여기서
아,
아, 보셨어요?
울트라 레어?
아, 보셨어요? 다 화장실이죠, 다.
나올 설마 했더니 안 나옵니다.
또
원래 기대하면 안 나오는 건가요?
음, 원래 이쪽에 또 그랬는데 제가 저거를 바꾼 거지.
안 나올 것 같은데 하면 또 나오고 그런 건가?
필요 없어. 근데 또 와이프 이쪽을 쓰더라고.
히스의 브레이브한 V.
관심 뭐 하더라고.
음.
이따가 다 같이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완전 대박이다, 날이. 완전 오늘 배틀리전 완전 대박이죠.
고모한테 감사합니다 해.
와. 와, 신비록 나와주고요. 역시 이거 고모가 새벽부터 줄선 보람이 있네요. 와, 하이퍼 레어 그냥 나오고요.
음.
아주 좋습니다. 역시 금손이죠. 역시 고모가 금손이었어. 아니, 이거 깔 때마다 나오면 이거 저작권 침해 수준. 와, 한카리아스 V. 뭐야, 한번 깔 때마다 나오네, 이거.
방을 따로 쓰세요?
응.
아, 따로 하는 거 편하긴 하다.
와, 배틀리전.
아, 내가 코를 엄청 많이 골아요.
여러분, 배틀리전만 까세요.
그 대신 이제 안 걸리고 살이 쪄갖고 코를 고는 거죠.
그럼 진짜, 와, 대박 터집니다.
나도 엄청 울어가지고.
포켓몬카드 배틀리전. 여러분들 한번 깔 때마다 나오니까 기대할 필요도 없어. 기대를 계속할 수밖에 없는 배틀리전. 생각보다 녹화가 오래 진행되네요. 와. 오케이, 히스이 대검기 V 나왔습니다. 와, 깔 때마다 나오니까. 이제 다, 어우. 잠깐.
이제 다 깠는데 안 돼! 안 돼! 보여드려야 된단 말이야. 잠시만요. 여러분, 좋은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다 엄마는 다 개인적으로 다 찍었는데 이제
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전체를 사촌이가 찍어줘야 돼.
좋은 거를, 좋은 거를 반대로 해야 되거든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나 아직도 안 끝났.
제가 좋은 걸 반대로 찍어야 되는데,
내가 찍어드릴게. 나 살찌는 사람.
지금 안 끝났어, 동영상이?
그러면은 좋은 거를, 좋은 거를 맨 뒤로 하고요.
어, 끝났잖아. 어? 하는 거예요, 지금?
뒤쪽으로 할 건데요.
어, 저 방송을 지금 막 누구랑 같이 있는 거야?
아니, 혼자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
지가?
자, 요렇게 안 좋은 거 손으로 대충.
올리는 건 앞으로.
지가, 지가, 지가 알아서.
한카리아스 V, 대검, 아니,
이 티비가 이게 팔십오 인치?
히스이 대검기 V,
네. 서재가 칠십오 인치. 저희 남편이 지금은 좀 티비가 많아요.
히스이 대검기 V스타 하이퍼레어
나도 맞아, 남자는 그거.
어, 남자들은 티비 전 가지고 없는데, 아무튼.
V, 아니, V, 아니, 히스이
아니, 누가 포장을
응?
네?
포장.
모크나이퍼 V,
뭐, 포장 멋있게
그러니까.
똑같은 거 중복.
뭐를요?
포장.
히스이 블레이번 V,
포장 해놨나.
샹델라 씨에이치알, 사마자르 씨에이치알,
응. 남편 무슨 말 하는지 알아, 쟤?
아니, 좀 하면 아는데 지금 빨리 끝났다고 하더라.
신비록 씨에이치알,
아니, 여기서 계속 찍었으면 얘기 못 하잖아.
사마자르 씨에이치알, 모크나이퍼 V스타, 히스이 대검기 V스타. 자, 끝입니다. 안녕!